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소라쌤 소세지입니다.
지에스엠 소세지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 주간을 맞이해서 온라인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 남장복 퀴즈 온 더 카톡을 진행하였었는데요.
네, 오엑스 퀴즈를 저희와 함께 다시 한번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장애인에 대한 편견 해소 그리고 응원의 내용을 담은 우수했던 사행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오엑스 퀴즈부터 다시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건물을 지을 때 이동 약자를 위한 경사로 설치는 의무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예.
정답은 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새로 짓는 십오 평 면적 이상의 소규모 건물은 휠체어 경사로 등 장애인 편의시설을 의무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해요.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시각장애인과 함께하는 안내견은 식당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 둘, 셋. 네, X인데요. 음, 장애인복지법 제사십 조에 따르면 공공장소, 숙박시설 및 식품 접객업소 등 여러 사람이 다니거나 모이는 곳에 출입하려 할 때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여서는 안 됩니다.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세 번째 문제, 청각장애인이 보조기기를 하고 있으면 평소처럼 빠르게 말하면 된다. 오엑스. 정답은 하나, 둘, 셋. X입니다.
X, X.
네, 이번 문제는 장애인에게 지켜야 할 에티켓이 아니라 모두에게 지켜야 할 에티켓 문제였어요. 전화로 통화하거나 얼굴을 보면서 대화할 때는 듣는 사람을 배려하면서 말하는 것, 모두가 지켜야 할 에티켓입니다.
네, 네 번째 문제인데요. 장애인도 도움을 주기 전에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물어본다. 하나, 둘, 셋.
음, 정답은 오입니다.
네, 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장애인에게 지켜야 할 에티켓이 아니라 모두에게 지켜야 할 에티켓 문제인데요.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지역사회에서 모두 함께 살아가기에 지키면 좋은 예절입니다. 장애인에게 장애를 먼저 보는 것보다는 같은 사람임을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거나 장애인의 날을 응원하는 내용으로 사행시 짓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네, 마음이 담긴 사행시와 따뜻한 응원의 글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우수 참여자를 투표하는 내부 직원들도 투표하는 것에 어려움이 많았다고 전달해 주시더라고요.
네, 자 그럼 이제 우수 참여자 열 명의 사행시를 지금 공개합니다. 우! 네, 이처럼 저희 복지관에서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다음번에도 이런 재미있고 유익한 캠페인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아, 선생님 이런 거 말 좀 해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갑자기 옆에서 오를 막 이러고 들고 있어.
아니 근데 나는 X 들으려고 했는데 O를 갑자기 들어버린 거야.
그러다 막 이러고 떨어져.